일단 여기에 수선의 발을 내려서 점을 H라고 하면 BH랑 AH를 제곱해서 루트를 씌워가지고 이걸 구해야 되는데 일단 BH는 사인 50 곱하기 200을 해야 하는데 사인 50은 200분의 BH 그러면 BH는 남고 다음에 여기는 40도고 50도가 나오고 여기 40도 그리고 AH는
수선의 발을 내려서 이제 코사인 이용하려면은 빗변을 알아야 되는데 여기 빗변을 알 수가 없으니까 얘는 이용하지 않고 우리한테는 이 CB에 대한 빗변이 있으니까 전체 300에서 CH를 빼는 걸로 하면 되겠지. 그럼 CH를 이 빗변을 이용해서 구하면 되겠지. 그럼 사인을 이용해야 돼, 코사인을 이용해야 돼? 코사인, 그렇죠? 그러면은
300에서
빼면 되죠.
사인 50 곱하기 200.
코사인 그렇죠.
이거 두 개를 더해서 제곱 루트를 씌우면 A, B가
그렇죠? 그럼 정답은 몇 번이요?
1.
오케이, 좋았어요.